성탄의 기쁨, 성탄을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 어, 대부분 신약 예, 복음서의 앞부분을 많이 설교를 하는데 예, 오늘 이사야 말씀을 가지고 성탄의 기쁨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인사드렸지만 또 크리스마스니까 여러분 Merry Christmas! 네, Merry Christmas! <laughs> 네, 이십 년도 훨씬 더 전에 이게 크리스마스가 되면 이제 교회에서 항상 성극이나 그런 걸 하잖아요. 스킷 드라마를 하나를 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시중에 있는 걸 제가 좀 각색해가지고 했었는데 이런 스킷 드라마를 했었습니다. 내용이 예수님이 태어나서, 어, 예수님이 태어나서 이제 사탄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어, 예수님이 이렇게 탄생해서 크리스마스를 사람들이 그렇게 즐기고 기념하게 되면 아, 이거 신앙이 좀, 신앙에 문제가 생길 것 같다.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더 커진다는 거죠. 사탄의 입장에서는. 어, 그래서 사탄들이, 어, 되게 긴급 회의를, 어, 여는 그런 장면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거나 그걸 기뻐하면 안 되니까, 어, 사탄들이 회의를 하면서 전쟁을 일으켜야 된다. 전쟁을 일으켜서 크리스마스를, 어, 못 누리게 해야 된다. 아니면 기독교 탄압을, 어, 해야 된다. 어, 크리스마스를 망치기 위해서 사탄들이 이런저런 그런 많은 의견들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계속 전쟁을 일으키고 기독교 탄압하는 그런 방법을 이 사탄들이 써봤지만 순교자가 그렇게 생겨나도 기독교는 무너지지 않더라. 오히려, 오히려 기독교인들의 믿음은 더욱더 굳건해지더라 하면서 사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방도를 찾지 못하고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주 아주 지혜로운, 어, 지혜로운 원로 사탄이, 어, 지나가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크리스마스를 망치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어, 크리스마스를 망치는 방법은 사람들로 하여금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을 막지 말고, 억지로 막지 말고 오히려 더 즐기도록 하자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다른 사탄들은 아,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방, 방법이냐고, 우리가 지금 즐기지 못하게, 크리스마스를 즐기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즐겁게 하도록, 즐기도록 놔두면 그게 무슨 말이냐고 그렇게 다른 사탄들이 핀잔을 주는데 원로 사탄은 아주 여유롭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크리스마스를 최대한 즐기도록 하면 나중에는 그 크리스마스를 즐기느라고 예수가 탄생했다는 것에 대해서 전혀 의식하지 못하게 될 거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사탄들이 어, 그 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성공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그 스킷 드라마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십 년도 훨씬 전에 나온 그런 스킷 드라마의 내용인데 어, 요즘 해도 공감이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연말 모임이나 연인과의 데이트나 뭐 산타나 이런저런 많은 것들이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요즘에는 어, 우리가 아까도 인사했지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하죠. 어, 크리스마스, 크리스, 그리스도, 마스가 예배라는 의미인데 어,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어, 그런 인사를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안 쓰려고 어떻게든 빼려고 해피 홀리데이로 바꾸는 어, 그런 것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성탄이 다가오면 거리에는 활기가 넘쳐나고 또 사랑도 넘쳐나고 사람들 마음도 조금씩 여유가 생기고 풀어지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기쁨과 사랑을 나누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대한 분위기는 커지는데 정작 그 크리스마스의 기쁨의 이유가 무엇인지는 흐려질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교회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기도 합니다. 기쁨을 위한 그런 장식들은 넘쳐나는데 그 기쁨의 근원은 조용히 뒤로 물려, 밀려난 것 같습니다. 꼭 제가 말씀드렸던 스키 드라마의 그런 사탄들의 바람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탄을 따뜻한 날 정도로 다루기보다는 더 깊고 진지한 성탄의 의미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성탄은 온 세상이 기분 좋게 즐기는 그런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대하시고 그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것을 역사 속에서 실제로 보여지게 하신 그런 사건이 바로 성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저 멀리서 아주 높은 데서 그냥 우리를 지켜만 보시고 그렇게 평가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성탄은 한 문장으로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낮은 죄인들 속으로 오셨다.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다는 이 사실은 단지 놀라운 기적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설명하는 가장 분명한 방법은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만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몸을 낮추어서 실제로 우리 곁에 오시면서 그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사야 말씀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인간의 현실을 얇게 좋게 포장하지 않습니다. 인생의 자리에는 우리의 현실은 흑암, 사망의 그늘 이런 것들이 있고 억눌림이 있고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모르지 않으시고 외면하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런 우리의 현실을, 그 자리를 정확히 찍어 말씀하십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 사망의 그늘 아래 있는 사람들, 그곳에 빛이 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빛이 무엇이냐 라고 말씀하시면 구 장 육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빛이 있는데 그 빛이 한 아기, 한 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성탄의 핵심은 하나님이 우리 상황을 개선해주는 그런 도움을 주는 조력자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어둠 속으로 들어오셨다는 사실이 바로 성탄의 핵심입니다. 그 아기, 이 아기의 이름을 이사야는 이렇게 부릅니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기묘자, 놀랍고 탁월하다는 뜻입니다. 모사, 지혜를, 충만하신 지혜를 가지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기묘자, 모사라, 탁월한 지혜를 가지신 분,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 이런 호칭들을 보-, 호칭들이 보여주는 것은 단순한 능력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방향입니다. 전능하신 분, 정말 놀랍도록 지혜로우신 분이 오시는데 그 오시는 목적이 평강입니다. 권력을 휘, 휘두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평강을 세우기 위해서 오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존재를 과시하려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살리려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는 멍에가 꺾이고 우리를 몰아세우는 채찍이 꺾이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 우리를 죽이는 것들이 다 사라지고 미디안의 날, 그 기드온이, 기드온이 삼백 명으로 수많은 미디안의 사람들을 이긴 그 승리, 그 기쁨이 마침내 회복하게 될 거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이 있게 하셨다, 기쁨이 충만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선언이고, 동시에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내놓으셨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고 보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쁨을 회복하시려고, 평강을 누리게 하시려고 무엇을 내놓으셨습니까? 그 아들을 내어 주셨습니다. 이사야는 그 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아들이 이렇게 통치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여호와의 영이 그 아기에게 임한다라고 말합니다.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그분은 어떻게 통치하냐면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귀에 들리는 대로만 결정하지 않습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가난한 자에게 공의로 겸손한 자에게 정직으로 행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너희에게 공의와 성실로 행하실 것이다. 그런 식으로 통치를 할 것이다 라고 이사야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내어주신 한 아기, 한 아들, 그분의 통치가 이루어진 날이 바로 성탄입니다. 죄로 인해서 뒤틀려버린 이 세상, 그런 인간을 성실과 공의로 바로 잡으시는 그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는 그 시간이 바로 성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흑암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 현실 속에 사는 우리는 항상 질문을 합니다. 아, 도대체, 도대체 그 흑암 속에 큰 빛이 있다고 하는데 그 빛이 도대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면 왜 이렇게 나는 사는 게 이렇게 힘든가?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면 왜 내 상황이 이렇게 나아지는 게 하나도 없는가? 그런 질문을 우리는 현실 속에서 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빌립이라는 사람은 똑같은, 우리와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하나님을 알고 싶다면 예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싶다면 말구유에 오신 예수님을 보라는 겁니다. 자신을 높이지 않으시고 낮아지신 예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죄인 곁으로 들어가시고 상한 마음을 만지시고 결국 십자가까지 걸어가신 그 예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본다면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외로움 속에서 숨을 죽이고 있을 때에도, 우리가 부담과 버거움으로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눈물로 한숨을 삼킬 때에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냐고, 나한테 도대체 관심은 있는 거냐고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가 불평을 할 때에도, 하나님은 그것을 지켜만 보시고 말씀으로만 격려하시는 게 아니라 친히 그 암흑 속으로, 우리의 현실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임마누엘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실제 역사에서 분명하게 증명된 그런 성탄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변덕으로 우리를 대하지 않으십니다. 기분 따라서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가장 또렷하게 드러난 사건이 바로 성탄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을 하나님이 직접 이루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이 바로 성탄의 논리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가장 큰 것을 우리에게 내어주셨다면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내팽개치실 이유도 그럴 가능성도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흔들리는, 우리 현실 속에서 흔들리는 이유는 대개 우리 상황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탄은 우리의 그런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근거로 우리 믿음을 다시 세우게끔 합니다. 하나님은 성실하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니 우리의 현실이 당장 다 풀리지 않아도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서 떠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 마음을 이미 가장 분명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이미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탄의 기쁨, 성탄의 기쁨은 내가 얻은 것이 많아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준 것이 많아서 오는 기쁨이 아닙니다. 성탄의 기쁨은 내 상황이 괜찮아져서 오는 기쁨이 아닙니다. 사업이 잘 되고 돈이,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일이 잘 풀려서 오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성탄의 기쁨은 하나님이 우리를, 흑암에 있는 우리의 현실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그런 확신에서 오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뜻을 결코 철회하지 않으신다는 그런 확신에서 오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평강과 기쁨을 충만하게 하시기 위해서 성실로 일하신다는 그런 확신에서 오는 것이 바로 성탄의 기쁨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이 성탄에 우리가 실제적으로 붙잡을 수 있는 세 가지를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번 성탄 주간에 하루에 한 번이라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장 흑암이라고, 내가 내 현실 속에서 가장 어둡다고, 가장 힘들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그런 자리는 어디인가? 그리고 그 자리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올려 놓으시기 바랍니다. 감추지 말고 꾸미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십시오. 이사야가 말한 흑암, 우리의 현실을 그대로 인정하고 하나님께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성탄은 그런 어둠을 부정하는, 우리의 힘든 현실을 부정하고 힘든 현실을 정신통일을 이루어서 우리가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어둠 속에 그 흑암 속으로 들어오신 그 빛을 붙드는 그런 믿음이 바로 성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헷갈릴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실제로 내 곁에 있으신 건지, 함께 하시는 분인지 의문이 들 때 예수님을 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보여, 보여달라고, 보여, 보여달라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소리칠 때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한 장면이라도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 예수님의 긍휼, 예수님의 진실함, 그 예수님의 모습이 그게 곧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성탄은 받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가 흘려보내는 그런 자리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낮아져서 다가가는 친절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벼운 안부 문자나 식사나 기도한다는 그런 말 한마디, 그런 것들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방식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높아져서 저 멀리서 우리를 명령하면서 부르지 않고 동떨어져서 이래라 저래라 하시지 않고 우리 눈높이에 맞춰서 낮아지신 모습으로 직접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성탄의 기쁨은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그런 확신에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실로 자신을 둘르신 하나님, 그의 성실함으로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붙잡고 우리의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주님이 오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또 우리의 성탄이 될 수 있는 우리 이 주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